좀 통증은 어때요?
참을만한데.
참을만 해요. 인중이 제일 아픈데.
어,
오케이, 숨 쉬고 숨 쉬고.
이건 좀 아프다.
<laughs> 많이 아프죠? 많이 아프죠?
예, 예.
원래 인중이 제일 힘듭니다.
어, 음, 오,
아, 아프겠다, 아프겠다. 아, 보는 나도 아프다. 자, 이제.
음, 와우, 음,
아, <laughs> 많이 아프죠?
예, 아프네, 아프네.
그래도 이렇게 좀 아이스 대고 하니까 좀 덜하죠, 그래도.
송은이 망극하옵니다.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은원장님
네, 아, 보이나?
<laughs> 맞으셨어요?
유튜브 촬영을 착각해가지고 오늘 닥터 송에게 제가 레이저로 두드려 맞았거든요.
네. 맞으셨다고요?
제가 제모 레이저 받았습니다.
아, 제모하셨어요? 누가 보면 짠 줄 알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나 이거 오늘 찍는데, 아, 이거 역시 운명이다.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진짜.
이거는. 그러니까요. 남성분들이 피부과에 와서 피부 되게 좋아 보이고 싶다라고 얘기를 할 때 제일 깔끔하게 보일 수 있는 거는 역시 제모죠. 털이 어쨌든 간에 좀 정리가 되고 나면 얼굴이 훨씬 더 좀 샤프하게 턱선도 좀 바로 보일 수도 있고, 항상 면도하시는 분들 이제 이게 털이 많으시면 이게 좀 푸딩딩하게 보이고 좀, 그리고 막 아침에 면도해도 막 저녁 되면 다 나와가지고 막 산적처럼 보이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한 번에 해소할 수 있는 역할이 결국은 레이저 제모이기 때문에 남성분들이 오히려 제모에 대한 수요가 좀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편이긴 하죠.
그래서 그런지 오늘 이제 은원장님 선이 굉장히 고와 보이십니다.
<laughs> 이게 남자들은 잘 알겠지만 우리 PD님도 다 남자분이지만 이게 멋있게 나는 사람들이 있고 별 볼품없이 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내시형.
이렇게 상당히 느낌이신가요?
제가 완전 뭐 은내시 스타일이기 때문에 멋있으면은 사실 잘 제거 안 하고 그냥 좀 이렇게 입고 다니시는 분도 많으시죠. 그리고 막 있죠, 있죠.
그런 로망이 있어요, 남자분들은?
있죠. 예. 기르고 계시네.
있으시잖아요.
기르고 계시네요.
막 로망 가득하시잖아요, 지금 막.
예.
욕망인가요, 거의 로망보다.
<laughs> 그 여성분도 탈모 때문에 약을 오래 장기간 드시다 보면은 인중이랑 이런 데 털이 진짜 남자처럼 짙어지는 분들이 계시는데,
예.
말하자면 하나를 얻고 하나를 잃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머리털을 얻은 대신에 이런 수염들은 또 제모를
네.
근데 뭐
원하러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진짜.
선택해야 되는 거면 너무 싫네요.
네.
하나를 얻고 두 개를 얻는 거죠, 뭐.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어렵다고 할 수 있네요.
<laughs> 다시 하나를 좀 잃게 만들어야 될 필요는 있지만.
<laughs> 그렇군요.
예.
레이저 제모는 어떤 그 시술인 거예요?
레이저 제모는 결국에 우리가 효과를 얻으려면 결국 반영구적으로 이제 털을 제거하는 게 목표인데, 털이라는 거는 털을 감싸고 있는 그 모낭이라는 공장을 통해서 털이 만들어지는 건데, 면도나 칭이라든지 이런 건 털 공장을 그대로 남겨둔 채로 있기 때문에 그 완벽한 제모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털 공장을 없애기 위해서 우리가 레이저 제모를 하는 건데, 주위를 싸고 있는 털을 만드는 공장이죠. 그래서 그 모낭에 데미지가 있게 되면은 털을 만들어내는 능력 자체가 점점 점점 잃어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 반영구적인 이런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레이저 제모.
내시처럼 나는 우리 일반적인 남성분들은 최소한 5회 정도를 권장을 드리고요.
기대치가 조금 다를 수는 있잖아요. 몇 개 정도 나는 것 정도는 괜찮다. 이 정도는 내가 면도나 이런 걸로 좀 컨트롤하면 된다라고 하면은 3에서 5회차만 해줘도 엄청 많이 좋아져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면도 안 하고 다닐 정도로 깔끔하게 보이는 정도는 초반에 몇 번만 해줘도 바로 그런 효과는 볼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원장님들은 이렇게 수염 상태나 이 털 상태를 보면 아, 제모 잘 먹을 아,
아, 보이죠?
예, 보이죠, 보이죠.
그런 게
예,
보이죠.
보이죠.
예.
우리 감독님들 중에서 혹시 있으신가요?
네. 우리 감독님, 우리 요 왼쪽에서 계신 이분이, 예, 그런 털이죠.
막내 감독님. 딱 전형적으로 멋있는 털이 나는 유형이 털을 기르고 계시고 딱 봐도 이미 제모 받으신 분이고, 여기는 약간 내시형인데 털이 뭐 이렇게 본인이 기르는 스타일도 아니고, 아, 많이 탐나요.
예. 예. <laughs> 예. 맞아요, 맞아요. 예, 많이요.
아, my precious. 예, 탐이 납니다.
예.
진통 당.
조금 이따 봐요.
이따가 흥분되는 상태입니다, 지금. <laughs> 단점으로 꼽자면 1번은 사실 비용이죠. 결국에 왁싱하는 것보다 고가의 레이저 장비를 쓰는 시술이다 보니까. 두 번째는 통증이죠. 털이 굵은 남자분들은 정말 이게 심하거든요. 진짜 레이저 하면서 막 우시는 분들도 계시고, 예.
우셨나 본데?
제 제모할 때 앉는 인형이 있어요.
아, 그래요.
얘가 열이 들어가는 시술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 열에 대한 자극이 가고 특히 이제 모낭에도 자극이 가다 보니까 모낭염 이렇게 여드름 올라오듯이 이렇게 올라오신 분들이 있어요. 되게 얕은 층에서 생기는 모낭염이기 때문에 곪아서 터진다거나 얘가 막 흉터나면 그 정도는 아니지만 조금 개수가 많고 병원을 자주 오기 어렵다라고 한다면 먹는 약을 복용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고, 면도를 안 하고 이게 막 특히 이런 데 구렛나루 잔털 긴 것들 우리가 제모를 그냥 하다 보면은 이게 안으로 들어야 될 게 밖으로 다 먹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피부에 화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레이저 제모 후에 자외선도 좀 조심해야 되나요?
자외선이 필요한 건데 결국 이게 열이 들어가니까 좀 붉어지거든요. 근데 붉어져 있는 염증 상태에서 자외선을 너무 많이 맞아버리면 색소 침착 조금 남을 수 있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뭐 아주 뭐 필수적으로 막 다른 것들만큼 아니겠죠.
네.
그래도 선크림은 발라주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다.
이제 남자분들은 보통 이제 다리 제모 하시다 보면은 발가락 털도 <laughs> 이제 하시다 보면 발가락 털만 남아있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네. 네.
지금 발가락 이런 데 털이 이렇게 쫙 나와 있는데 다리는 깨끗하신데 그런 분들을 본 적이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발가락을 제가 그냥 서비스로 해드리고 <laughs> 발가락 털도 좀 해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좀 마저 해드리고, 아, 예, 약간
서비스 맞지? <laughs> 서비스 맞지? 닥터스.
코털이나 귀털 뭐 이런 거에는 해당 안 되는 건가요? 레이저 제모가?
하기가 좀 어렵긴 하죠. 코 털은 특히나 이제 속에 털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화상의 우려가 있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문제는 탁 타면서 이게 연기가 많이 나거든요. 그럼 그게 그대로 코로 흡인이 돼요. 건강에도 사실 좋지 않으니까 코털은 예.
그냥 농담으로 말에 진지하게 답변을 해주시니까.
아유, 우리는 닥터니까 괜히 송은이 망극한 게 아닙니다, 저희가. 닥터스.
털 면도기 잘 나오더라고요.
뭐 혹시 저희 나와 있나요? 그래서 물어보신 거 아니죠?
<laughs> 아니요, 아니요.
다이소 꿀템에 뭐 없나?
네.
<laughs> 다이소 꿀템에 코털 면도기.
<laughs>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두 분 잔소리 좀 듣겠습니다.
<laughs> 예.
제모 레이저 통증이 좀 많이 심하지만 참고 견뎌보자.
듣고 싶은 잔소리였습니다.
<laughs> 아, 많이 아파요.
고맙습니다. <laughs> 앞으로 저희가 마무리하기가 좀 아쉬워서
<laughs>
네.
우리 또 막내 감독님 털 좀 어떻게 좀 해주시죠.
네. 예. 굉장히 또 기대하는 표정인데 이따가 제대로 그 레이저 맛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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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나는 제모상 출동.
예.
네. <laughs>
<laughs> 자, 가시죠. 하면 이제 여기 털이 팍팍 튀어나올 수가 있거든요. 이거 조금 덜 나오긴 하네. 잠깐만요. 오케이. 좀 통증은 어때요?
참을 만한데.
참을만 해요. 여기 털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제모 레이저는 뭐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이제 멜라닌 색소에 레이저가 먹는 거거든요. 그럼 그게 결국에 열을 먹은 털이 주위 모낭에 열 데미지를 입히면서 모낭에 손상을 주면서 제모 효과를 가져오는 건데, 레이저 열을 먹은 이런 털이 이렇게 팍팍 튀어나올 수가 있어요. 레이저를 하면서.
원장님 타는 냄새가 나는데요.
예, 맞아요. 이게 털이 타는 냄새. 원래는 이게 팬을 켜고 하는데 일단은
지금 털만 타고 있는 건 맞죠?
그렇죠. 예, 피부는 <laughs> 안 타고.
이 모델분 마음도 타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우리 모델분은 지금 지옥불 맛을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오징어 탄내가.
자, 원래 우리 요 흰 티 입고 하면은 털이 팍팍 튀어나가면서 얘들이 털이 막 일로 막 튀어나가기도 하거든요.
오, 진짜.
그죠? 예. 자, 이제 인중이 제일 아프거든요. 우리 인중이 제일 아픈데, 숨을 잠깐 참아보세요. 숨을 잠깐 참고 연기가 코로 들어갈 수 있어서.
어우,
오케이, 숨 쉬고, 숨 쉬고.
이건 좀 아프다.
<laughs> 많이 아프죠? 많이 아프죠?
예, 예.
원래 인중이 제일 힘듭니다, 이게.
오,
자, 오른쪽도 닦고.
음, 오,
아, 아프겠다, 아프겠다. 아, 보는 나도 아프다.
탄내가 근데.
탄내가 나죠.
예.
원래는 여기에 석션기를 해서 하는데, 오늘은, 자, 이제,
음, 와우.
아, <laughs> 많이 아프죠?
음, 예. 아프네, 아프네.
그래도 이렇게 좀 아이스 대고 하니까 좀 덜하죠, 그래도. 한번 거울이 여기 있고.
아.
자, 한번 앉아서 거울 한번 보시죠. 그럼 이제 요 털들이 세수하거나 이렇게 화장품 바를 때 조금씩 이렇게 뽑혀 나오는 것들이 생겨요.
네, 네, 네. 아, 나머지 지금 남아있는 부분, 네,
예. 그러면 그거 털의 생장 주기에 따라서 조금씩 간격을 띄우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시술하면은 효과가 반영구적인데, 결국에 좀 많이 없어지더라도 나중에 추후에 그래도 한 3, 4개월 간격으로 좀 꾸준하게 이제 관리가 좀 필요하긴 해요.
네. 네. 어떠세요? 그냥 할만하시죠? 통증은?
네, 견딜만 했습니다.
그지? 금방 끝나니까.
예, 예.
견딜만 했어요. 근데 주먹을 너무 꼭 쥐고 있더라고요. <laughs>
<laughs>